미스터트롯 현역 최강자 손빈아와 김용빈이 정통 트롯으로 진검승부를 펼친다. 육 일 방송되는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십일 회에서는 탑세븐 결정전 정통 트롯 대전이 펼쳐진다. 미스터트롯 쓰리는 대한민국의 트롯 열풍을 일으킨 원조 트롯 오디션으로서 정통 트롯의 계승을 위해 시즌 최초로 정통 트롯 대전을 시도한다. 미스터트롯 쓰리가 안방에 우리네 한의 정서와 흥이 고스란히 담긴 정통 트롯의 맛을 제대로 보여줄 전망이다. 정통 트롯 대전인 만큼 현역 최강자로 불리는 손빈아와 김용빈의 대결이 주목된다. 두 사람은 앞서 준결승 일 차전 레전드 미션에서 고난도 정통 트롯 진성의 내가 바보야를 함께 불러 뜨거운 화제를 모았다. 경연 중반부터 압도적 실력과 독보적 인기로 라이벌 구도를 형성한 두 절친 트롯맨이 가장 잘하는 것으로 맞붙었을 때 누가 마지막에 웃게 될 것인지 미스터트롯 쓰리 본 방송이 기대된다. 현역 팔 년차 손빈아는 매 라운드 진, 선, 미를 차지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에 등극했다. 앞선 준결승 일 차전에서도 중간 순위, 최종 순위 모두 일 위를 독식하며 압도적인 실력을 입증했다. 이날 손빈아는 무대를 앞두고 살면서 일 등이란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계속 불안하고 걱정된다라며 울컥한다. 이어 손빈아는 누구나 쉽게 선곡할 수 없는 정통 트롯곡을 선곡해 특별한 무대를 꾸민다. 온라인 대국민 응원 투표 칠 주 연속 일 위에 빛나는 김용빈은 지난 준결승 일 차전에 십일 위에서 오 위로, 오 위에서 이 위로 순위 폭주를 보여주며 파란의 주인공이 됐다. 이날 김용빈은 현역 이십이 년차 최고참답게 정통 트롯에 자신감을 내비친다. 저의 진가를 보여드릴 수 있는 무대가 아닌가 싶다라고 말한 김용빈은 무려 구십여 년 전 발표된 정통 트롯을 선곡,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한다. 이날 공개되는 탑세븐 결정전 정통 트롯 대전에서는 역대급 마스터 점수 기록이 경신된다. 모두들 이런 기록은 처음이라고 혀를 내두르며 감탄한 가운데 물 만난 현역 최강자 손빈아와 김용빈이 그 기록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 과연 손빈아와 김용빈이 선택한 정통 트롯곡은 무엇일까? 두 사람은 또 어떤 레전드 무대를 탄생시킬까? 이 모든 것은 삼월 육일 오후 열 시 방송되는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십일 회에서 확인할 수 있다.